여기서는 지금 현재 a가 만약에 일보다 작고 영보다 큰 범위라면 로그는 감소함수가 되고 이거에 y는 equal x랑 만나는, 그러니까 역함수가 이렇게 지수함수가 이렇게 그려진다고 해도 한 점에서 밖에 안 만나니까 a가 요 범위가 아니다, 요 범위에 있을 거다라고 예상을 하면 로그가 증가하고 y는 equal x 지나고 지수함수가 역함수가 이렇게 지나가서 두 군데서 만나는데 이 만나는 x좌표가 여기가 일이고 여기가 이라고 했는데, 자, 우리는 역함수는 y는 equal x 대칭이니까 이, 이, 일, 일인 걸 알게 됩니다. 자, 그래서 여기는 로그 a의 일 마이너스 m 플러스 일이 일, 요거랑 로그 a의 이 마이너스 m 플러스 일이 이, 요렇게 일, 일, 일을 대입해서 문제를 풀면 음, 로그 a의 일 마이너스 m이 영 요렇게 되니까 얘가 로그 a의 일이 되어야 영이니까 m은 영이군 이렇게 알게 되고, 자, 여기 a, m에 영을 집어넣으면 로그 a의 이 플러스 일은 이인데 넘어가면 로그 a의 이는 일. 아하, 그러면 a가 이라는 사실을 우리한테 알게 되네. 왜? 로그 이의 이가 일이니까. 자, 그러면 a 플러스 m 하면 이 이렇게.